안녕하세요. 중고차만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프로상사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차량은 삼성자동차 SM5 노바 디젤입니다. SM5 연식은 2015년식이고요. 2015년형입니다. 최초 등록 출생신고는 2015년 3월 17일 등록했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뛰어다닌 주행거리는 13만 킬로 정도이고요. 미션은 오토 자동입니다. 연료는 경유입니다. 색상은 흰색이고요. 박치기한 사고 이력 없습니다. 차량 구입 시 성능검사 서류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신발인 휠 상태와 타이어 좋습니다. 엔진룸 최상이고요. 내부 상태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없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에 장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있습니다. 가격대는요 600만원대입니다. 정확한 가격은 프로상사 딜러분과 상의하시면 됩니다. 저희 프로상사는 허위물은 절대 취급하지 않습니다. 100% 실물만 거래합니다. 중고차는 언제 팔릴지 모릅니다. 본 영상을 보시고 빨리 연락 주시는 게 탁월한 선택입니다. 본 영상 이외 고객님께서 만족하실 만한 차량 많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자동차 SM5 노바 디젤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